지원 병력이 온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남은 곳은 절벽 위 선로와 동북쪽 선로네. 절벽 위 선로는 어떤 이목?
이미 많은 대원이 부상당한 상태입니다. 보시다시피 상황이 이렇습니다.
사람들이 사람들이 위험해.
저희를 좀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대원들을 살피겠습니다.
이봐, 이봐, 이제 들리나? 뭐? 폭탄을 발견했다고? 바로 거기였군. 어서 폭탄 해체 키트를 꺼내게. 서두르게. 하, 늦지 않아서 다행이군. 이제 선로에서 폭탄을 제거해주게. 이건 설마 폭탄이 다시?
이봐, 자네 괜찮나? 몸까지 날려서 막아주다니. 고맙네. 자네가 우리를 살렸어.
열차 관리국입니다. 통화 장치를 사용하는 분 소속을 밝히세요.
정말 고맙네. 자네 덕분에 수많은 사람이 목숨을 구했어.